라하! 안녕하십니까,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 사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어, 저희가 지금 피오이를 하면서 사기꾼을 안 만난 분이 더 적으실 거예요. 아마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다 사기를 직접 경험해 보셨을 거고, 안 당하셨더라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육링 사기, 샤브론. 샤브론 참 많이 당하죠. 활 등등 여러가지로 이제 육링이라고 하면서 오링을 올려놓고 사기를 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보시면 가져왔습니다. 이게 육링 저격수활이고요. 이게 오링 저격수활이에요. 언뜻 대충 보면 이것도 육링 같아 보여요. 이 활 위치가 아주 오묘하게 육링처럼 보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거래를 하실 때 본인이 육링을 산다고 하면 긴장을 하시고 보셔야 돼요. <laughs> 왜냐면 피오이가 사기꾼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laughs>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이 육링인지 아닌지 확인을 잘 하시고, 옵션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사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야수를 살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야수는 이제 밑장 빼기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야수를 살 때 본인이 이제 야수를 만약에 늑대 우두머리를 산다고 생각하면 이제 늑대 우두머리 사이에 이제 하나 딴 거를 또 껴놔요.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 그렇게 해서 사기치시는 분들이 몇몇 있어요. 특히 가격대가 많이 나는 이제 크라칸의 키메랄 또는 페노무스 역병 걸린 거미류 이런 거에다가 이상한 거 막 한두 개씩 꼽아놓고 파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항상 내가 대량으로 사더라도 마우스로 한 번씩 다 훑어보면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고정 옵션으로 사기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끝없는 어기 같은 경우 보실게요. 얼마 전에 제가 사기를 당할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끝없는 허기입니다. 제가 점유만화를 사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거래창에 올렸을 때 점유만화를 한번 보여줘요. 그 다음에 내가 액자를 올렸을 때 취소를 합니다. 그래서 거래가 된 줄 알게 착각이 들게, 그 다음에 착각이 들었다고 생각하고 다시 거래를 해요. 그때 이제 침묵저주 면역 이런 걸 올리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침묵저주 면역을 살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화염저항 관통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내가 살 걸 두 번, 세 번 괜히 빨리 사고 싶어가지고 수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자, 분광주얼 팔십오 렙, 팔십육 렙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어, 대략 제가 지금 검색을 해보지 않았지만 팔십오 렙 같은 경우는 오액 정도 합니다. 대충 사 점 사액에서 오액. 그리고 팔십육 레벨은 이제 십, 십액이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확인으로 사시는 분들한테 이제 팔십오 렙제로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팔십육 렙을 이제 사러 오셨는데 팔십오 렙을 몰래 올려가지고 그거 사기치시는 분들 많아요. 계몽보조도 마찬가지예요. 이 첫 번째 사 레벨을 보여주고 특히 취소하면 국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래하다가 취소하면 아, 얘 사기꾼이구나 하시면 되고요. 그럼 바로 삼 렙짜리로 올릴 거예요. 그런 애들한테 대처법이 주얼러 오브 같은 거 있잖아요. 만약에 얘가 취소했다 그러면은 바로 주얼러 오브 올린 다음에 확인해 보세요. 그럼 역사기 가능합니다. <laughs> 이거 상당히 꿀팁이니까 잘 새겨 들으시고요. 자, 그리고 헤드헌터. 어, 이거 저희 길드원분 중에 헤드헌터를 살려고 거래소에 올리셨는데 이제 모조품을 올리는 그 양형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헤드헌터나 뭐나 이게 지금 다 설명드리면서 하나같이 공통점이 다 같은 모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본인이 대처하려면 본인이 확인을 잘 하는 수밖에 없어요. 막 피곤하다 뭐하다 새벽에도 많이 당하는데 뭐 다 본인이 잘못해서 사기당하는 거니까 꼭 다시 한번 훑어보시고, 마지막으로 십 호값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호값 같은 경우에 정말 많이 잘못 사세요. 본인이 셀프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보시면은 poe 디비 점 티더블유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십자군 옵션이 있죠? 여기 보시면은 자신이 처치한 적이 폭발하여 최대 생명력 삼 퍼센트를 물리피해로 줌. 이 옵션이 필요한데 사실 때 이제 특히나 많이 잘못 사시는 게 이 번개 피해로 받음이 기본 옵션인 줄 알고 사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 실제로 제 주변에도 이걸 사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마-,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또 많이 실수하시는 게 지능이나 에너지 보호막 회복, 이거 붙은 거 절대 사면 안 돼요. 예시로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자, 어디 갔어? 여기 지능 보이시죠? 이것도 안 되고요. 이것도 안 돼요. 그리고 이 마우스 드래그를 올려놨을 때 오른쪽에 보면 십자군이라고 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잘 확인하시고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헷갈리시는 거 있으면 이 단호환 같은 경우에 육 티어잖아요? 단호환은 기본 옵션으로 알고 있는데 보시면 에너지 쉴드잖아요? 그러면 모드에서 갑옷 갑니다. 갑옷 가주시면 이제 있어요. 지능으로 가야겠죠? 지능. 그럼 에너지 보호막 있잖아요. 자, 보시면 에너지 보호막이죠? 그러면 봅니다. 피오비 디비에서 에너지 보호막 여기 있죠? 눌러보세요. 그럼 단호안 있잖아요, 여기. 그럼 이게 기본 옵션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때 항상 잘 확인하고 사셔야 돼요. 그리고 진짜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Exalted Orb를 이제 대량으로 올릴 때 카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사이에다가 만약에 사십 액이면 얘 사이에다가 칠 액 이렇게 올려놓는 쓰레기들이 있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고요. <laughs> 저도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한 번씩 사기꾼을 만나가지고 지금 설명드리는 거거든요. 각성자의 근접 물리피해 보조, 이걸 살려고 했는데 가끔 범위를 올리더라고요. 근범위를. 그래서 항상 근범위 조심해주세요. 자, 대망의 마지막이네요. 찬란한 허영심 무궁한 주어를 만약에 제가 집악화 옵션을 사야 돼요. 근데 아우아나를 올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 주시고, 였다가 좀 지능적으로 하는 애들이 아까 말했던 취소, 취소를 누르고 사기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항상 잘 확인하고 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 몇 가지 좀 물, 물품을 갖고 와서 알아봤는데요. 다들 사기당하시지 마시고 재미있는 poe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라바!